네, 그러면 이제 스터디 장단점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.
응,
스터디 되게 중요하잖아요, 그죠?
응, 그렇죠.
뭐, 음, 음.
계속 해, 해야 돼요.
뭐 면접뿐만 아니라 토익도 있고 막 진짜 많은 스터디들이 있는데 선생님도 이제 일 년 동안 준비를 하셨을 때 어땠어요, 선생님?
음, 음.
스터디, 음.
스터디, 응. 스터디, 어, 근데 지금 그 스터디 했던 멤버들이 랑 아직도 연락하는 그 친구도 있고, 제 선배로 된 친구도 있어서, 어, 사실 학원이, 저는 그 학원 과외, 뭐, 스터디를 다 해본 입장으로서 학원이랑 과외에서는 그냥 사실 치열하게 배우고, 이제 선생님한테 배우고 습득하고 집에 가고 이것뿐인데 스터디는 아무래도 우리끼리 동지잖아요.
음. 아, 진짜요? 음. 그치. 맞아요.
뭐, 우리끼리 서로 끌어서 막 이래야 되기 때문에 좋은 친구를 만나서 도움이 많이 됐고 지금까지도 연락하면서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그 좀 많이 학원이나 스터 과외를 하면 좀 많이 외롭고 막 힘든 시간이 많거든요.
음. 음, 맞아요.
근데 스터디를 하면서 이제 비슷한 친구들이 시기이기 때문에 고민도 서로 많이 털어놓고 그리고 서로 좀 정보도 많이 공유할 수도 있고 음, 장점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근데 이제 스터디 하시면서 조금 주의해야 될 점도 있어요, 선생님, 그러면.
어, 아무래도 준비하는 친구들 좀 많이 예민해요. 음, 서로서로 좀 많이 예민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상대방 경쟁자라고 생각하면서 뭘 하지는 않는 편인데 상대방은 좀 그런 식으로 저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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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럴 수도 있지. 그럴 수도 있어요. 맞아요.
예, 좋게 되는 경우는 좋은 친구로 돼서 같이 으쌰으쌰 하지만 아무래도 나를 견제하는 친구들은 어, 좀 그런 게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분위기나 이런 게 이 시기 질투해서 오늘 딱 왔는데 스터디 왔는데 얘가 또 위아래로 이제 훑고 있어 또 나를.
그죠. 음. 아,
어, 얘 그리고 나랑 면접 같이 준비하면서 어, 얘 좀 이 정도 했네? 하면서 괜히 막 나를 더 막 못하게 해- 하려고 막, 어, 그래서 좀 예민한 <laughs> 친구도 많아서 그냥 좀 즐겁게 힐링하는 것처럼 해서 열심히 스터디를 하다 보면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끼리 좋게 되는 친구도 있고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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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. 쪼는, 어, 그치, 그치. 아, 으쌰으쌰도 할 수 있고, 어쨌든 정보 공유도 되고, 뭐 여기 샵 가봤는데 좋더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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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아니면 이 면접복 좀 이런 게 예쁘더라. 뭐 면접하는데 어쩌고저쩌고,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진짜 큰 장점인 것 같고, 그리고 뭐든지 이제 면접도 배우시면은 사실 선생님한테 피드백 받는다고 그게 바로 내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.
응, 맞아. 응, 응. 아, 그죠.
그쵸? 그러니까 그런 데 가서 스터디 가서 이제 연습을 하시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응.
그리고 뭐 스터디는 몇 개 정도가 그러면 선생님 적당할까요?
만약에 학원이랑 과외를 하면서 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?
음.
음, 음.
한 개, 두 개 정도? 그죠?
너무 많이 하면은 부담이 돼요.
음.
어, 차라리 한두 개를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좀 그만하고 다른 스터디원을 구하고 음.
맞아. 음. 또 다른 스터디도 뭐 갈 수도 있는 거니까. 그죠?
음, 음, 음. 그리고 이제 한 멤버가 고정적으로 오래 하진 못해요.
그래서, 음,
각자 사정이 있고 중간에 이제 나는 다른 거 준비할래.
음, 뭐 합격도 되고, 뭐 다른 거 하고, 맞아요.
어, 그래서 어차피 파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예요.
맞아. 그러니까 서로 어차피 뭐 시기 질투한다고 해서 빨리 되고 아니면 늦게 되고 이거는 아니잖아요.
음, 아, 음,
그리고 원래 마음을 곱게 써야지 진짜 어 진짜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냥 너무 아, 쟤 이만큼 했는데 나는 이만큼 못했어?
아, 맞아요. 돌아와. 음.
뭐 쟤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 마음을 물론 그게 어렵죠 사실 어려운데 어,
아, 맞아. 저도 엄청 울었어요. 주변에 친구들은 다 됐는데 나는 안 돼 이러고 핸드폰에는 맨날 스터디원 중에 누구 됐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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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나만 홀로 남은 느낌인데 그럴 때일수록 좀 인생 길게 보고 뭐 승무원이 아니더라도 사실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많잖아요.
음, 음, 그죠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본인 스스로 힐링을 잘하고 마음에 맞는 스터디원이랑 또 얘기를 하고.
맞아. 알겠습니다.